이번 시간에는 특수학교 반대 논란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화가 난 팩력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충북 지역 특수학교 정원이 부족해서 이번에 교육청에서 새로 설립을 한다는데,
네, 도교육청에서 이제 오월에 청주 특수학교 설립 계획을 확정을 했고요.
네.
어, 지난달에는 지방교육재정 자체 투자심사에서 적정 판정까지 받았습니다.
음.
아, 이렇게 특수학교 설립이 순항하는가 싶더니 이제 설립 예정 부지 맞은편에 있는 아파트 일부 주민들이 반대 운동을 펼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민원을 교육청에 제출했고 그 지역구 국회의원과 면담 과정에서 문제 제기를 하는 내용들이 이제 공개가 됐고요.
음,
그 아파트 주민들로 구성된 비상대책위원회가 만들어졌고 그 이름으로 현재 이제 비공식적으로 뒤에서만 현재 반대 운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뭐 반대하는 근거가 있겠죠.
특수학교가 만들어지는 부지, 근데 그 부지가 크진 않아요. 좀 작은 부지고 아마 사 차선 도로 바로 맞은편에
음.
음,
있어서 아이들 통학로로는 부적합한 곳이에요.
음.
근데 다만 특수학교는 특수 이제 그 통학 차량이 있어서 그걸 전제하는 조건하에 이제 설립이 된 거고
그쵸.
음.
일반 학교 이제 그 초등학교가 들어설 수는 없는 곳인데 아파트 주민들은 이제 이곳에 우리가 초등학교를 만들어달라고 요구했는데 그건 이제 들어주지 않고 특수학교를 세우니까 반대한 거다.
음.
그러니까 특수학교이기 때문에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요구해왔던 걸 무시하고 우리가 요구하지 않았던 것을 왜 거기다 해주냐 이런 불만들 때문에 우리가 반대를 하고 있다.
어, 교육청의 입장을 들어보면 초등학교 설립 계획 자체도 없었다.
네.
이것을 어찌됐든 분리시켜서 봐야 하는데.
약간의 이제 기대감이 있었던 거죠.
음,
한 천, 천 명 이상의, 천 세대 이상의 세대가 들어오고 그 인근에도 또 아파트가 있으니까 아, 이곳에 학교가 당연히 들어서지 않을까라는 그 막연한 기대감을 교육청이 충족시켜주지 못하니까 이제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게 되는 거고, 이천십이 년, 십삼 년부터 논의하고 추진하던 걸 이제서야 한다는 것도 사실 비판을 좀 받아야 되는 일인 거죠.
음. 음. 음.
음,
정말 늦게 시작한 거예요. 이걸 길게는 십 년 이상 기다렸다는
음.
음.
거예요. 이 특수학교에 아이들
아유,
음.
보내는 부모님들은.
이게 지금 청주시에 특수학교가 몇 개가 있는 건가요?
지금 총 네 군데가 있는데요. 완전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스무 살이 넘은 성인들까지 다
음.
아우.
교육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포화 상태고, 교육청 담당자 얘기를 들어보면 저희가 좀 지-, 생각해봐야 될 지점들이 몇 군데 있는 게, 첫 번째는 이 주민들이 얘기하는 건 왜 이 설명회도 제대로 하지 않고 이렇게 추진을 하느냐.
음. 네.
설명을 하긴 했지만 왜 이렇게 몰래 예를 들면 이제 뭐 뭔가 좀 이렇게 그냥 급하게 처리하는 것처럼 주민들에게 공론화 과정을 거치지 않느냐 라는 비판에 대해서 이제 교육청은 이 초등학교를 짓든 중학교를 짓든 고등학교를 짓든 학교를 지을 때 주민들에게 공개 설명회를 하진 않는데요.
음.
계획에 따라 움직이지.
그렇죠. 음.
특수학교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론화 과정을 거쳐야 된다. 이것 자체가 자기네들한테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교육청에서.
차별적인 사안이죠, 그건.
교육청 입장에 답답한 거죠. 자기는 그냥 계획대로 학생들을 위한 학교를 수요에 맞게 설립을 하는 건데 어떤 학교는 학교를 지으면 환영을 받고
음.
음, 맞아요.
어떤 학교는 이런 비판적 시각을 견지해서 뭐 공론회도 거쳐야 되고 뭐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들도 마련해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차별 아니냐 이미. 근데 저는 이제 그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 제가 이 편향적으로 기사를 썼다, 잘못된 정보를 기사를 썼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충분히 그 대책위에 반론의 기회를 드렸어요.
어, 음, 음.
말씀을 해달라 공개적으로 이제 민원을 내셨고 했으니까.
음.
근데 일절 응답이 없었단 말이에요. 현수막이나 이런 본인들의 목소리를 내기 위한 활동도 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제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본인들도 특수학교 설립에 대해 반대하는 행위에 대해서 최소한의 부끄러움은 가지고 계신 것 같다
그렇죠.
그렇죠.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사실 저는 그 초등학교 원래 우리가 여기에 지어준다고 했는데 왜 안 지어주냐 뭐 이런 논리들도 표면적으로는 부끄러움을 알기 때문에 그거를 들이민다는 생각도
음, 음,
음, 맞아요.
들었거든요. 이 비상대책위원회 사람이 아니라 주민들 만나서 물어보면 정말 좀 노골적으로 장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기사에 이제 담지는 못했는데 정말 황당한 말들이 많았었어요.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저는.
뭐 예를 들면 장애인들 걸어다니는 거 보면,
아,
아.
그러니까 기사에는 충분히 이제 차마 담을 수 없었던 표현들이 정말 많았어요. 장애인들 누가 좋아하네 이런 식의 표현들.
진짜 부끄러운 걸 아셔야 돼요, 정말로. 이 집값 떨어진다는 막연한 공포에 대해서 이게 근거가 없다는 보도가 많이 나왔었죠.
네.
이렇게 이 모든 학생들이, 우리 동네 사는 모든 학생들은 다 양질의 교육을 받고 있다는 방증이기 때문에 저는 저희 동네에 제가 사는 곳에 특수학교가 설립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부터 읽어볼게요. 그 특수학교 설립 반대한 주민들을 향한 분노가 좀 많았던 것 같은데요. 너희 같은 이웃과 살고 싶지 않다. 니들 자녀들이 그래도 그렇게 반대할 거냐. 저걸 반대하다니 미개한 인간들.
음.
머릿속에 생각이라는 건 하고들 사는 건지. 모든 가치의 척도가 돈이 되어버린 사람들 참 진절머리 난다. 사람답게 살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애인 혐오는 그만. 이런 기사 더는 보고 싶지 않다. 좀 함께 잘 살면 안 되는가. 또 중립적인 입장을 취해주신 분도 계셨는데요. 비난만 해서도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의식 수준을 높여야죠. 시설이 들어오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건 그 시설이 복지시설이 아니라 유해시설, 유흥업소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는 우리 의식의 문제니까요. 시간이 걸리는 문제입니다.
어, 굉장히 옳은 말씀 해주셨네요.
음. 네. 제가 본 댓글들은 너네 자식들 전부 특수해줘도 그딴 말 하나 보자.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도 계셨고, 장애인 시설이 아니라 학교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학교가 들어오는데 집값이 떨어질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 장애인이 나와는 상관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의-, 인식이 바뀌어야겠지요. 또 다른 댓글은 사람과 짐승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짐승은 본능적으로 먹이를 보면 생존을 위해 공격을 합니다. 사람은 이성을 거친 후 선택적 행위를 합니다. 나는 어느 것을 선택했는가? 이렇게 달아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음.
베스트 댓글 한번 뽑아볼까요? 사람과 짐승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짐승은 본능적으로 먹이를 보면 생존을 위해 공격을 합니다. 사람은 이성을 거친 후 선택적 행위를 합니다. 나는 어떤 것을 선택했는가? 이걸 꼽고 싶은데 사실 지금 반대하시는 주민들이 표면적으로 이 세우고 계신 명분은 이 지금 그 지역에 원래 있는 초등학생들도 지금 너무 협소한 공간에서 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를 지금 주장을 하고 계신데, 어, 어, 내 자식이 지금 불편한 교육 환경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 동안에, 어, 타인의 자식들은 교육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무엇이 선후가 되어야 할 것인지 조금만 판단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댓글을 꼽겠습니다.
저는 이런 기사 더는 보고 싶지 않다. 네, 저희도 이런 취재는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는.
음, 맞습니다.
네.
이거 너무 정말 이거 일, 이 년 뭐 반복된 일이 아니잖아요. 몇십 년 동안 지금 반복되는 일인데.
저는 니들 자녀들이 그래도 그렇게 반대할 거냐로 꼽았는데, 그러니까 우리들이 요즘에 많이 하는 말이 복지국가잖아요.
음. 네.
근데 복지국가를 알 수 있는 척도는 이 모든 자녀나 노인이나 사회적으로 소외되어 있는 계층들을 우리 모두의 가족인 것처럼 대하는 게 복지국가의 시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말이 안 나오는, 안 나오도록 이 특수학교 설립이 좀 제대로 진행이 됐으면 합니다.
음.
네.
네.